좀 전에는 옆집 산주들이 산에 올라왔더라고요. 그래서 좀 조용히 해야 돼서 또 소리가 나고 하면 송이가 많은가 싶어서 또 많이 들어옵니다. 자, 이게 송이가 맞는지 안 맞는지 모르겠지만 일단 한번 확인해 볼게요. 제가 볼 때는 맞는 것 같습니다. 아, 예, 맞네요. 아, 진짜 좋습니다. 이거 기분 좋습니다. 깨끗한 깨끗한 송입니다. 자, 다음 영상으로 이어갈게요. 감사합니다. 또 한 친구를 만나게 됩니다. 제가 요거는 살짝 눌러봤는데 송이가 맞더라고요. 자, 보실까요? 이 친구는 뭐 한 2등급 정도. 그래도 대는 굵습니다. 자, 채취가 끝났고요. 오늘 우중산행 아주 만족스러운 산행을 합니다. 어찌 보면 여름송이 치고는 더 대박인 것 같습니다. 옆에 또 한 친구가 또 있네요. 아, 지금은 어쩔 수가 없습니다. 빨리빨리 민달팽이와 송이벌레의 싸움이 시작해 전쟁이 일어날 거 나니까. 자, 채취가 끝났고요. 다음 영상으로 이어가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오늘의 첫 송이를 만나게 됩니다. 가서 구경해 보실까요? 민달팽이에 좀 먹긴 먹었지만 그래도 귀엽습니다. 자, 이 송이가 이쁘게 생겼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한참을 헤매다가 이제 하나 보네요. 스타트는 매우 좋았는데 저놈은 좀 이쁘게 생겼습니다. 일단 제가 내려가서 채취해 볼게요. 낭떠러지 비슷해서 좀 흔들릴 겁니다.
아이고 이쁘네요. 옆으로 휘어져 가지고 잘 빠지네요. 한참 헤매다 이렇게 하나 보면 또 산삼 한 뿌리 먹은 느낌, 아주 기분도 좋고, 한참 힘들다 이렇게 보면 힘이 좀 납니다. 제가 또 다음 영상으로 이어갈게요. 감사합니다. 오늘의 첫 송이를 만나게 됩니다. 아침 일찍 온 보람이 있네요. 그리고 이 송이 개수만큼, 제가 오늘 딴 개수만큼 구독자분들이 많이 늘어났으면 좋겠습니다. 자, 구경해 보실까요? 저희 장모님이 영상 보시더만 그 송이 딴 이후에 자국을 좀 남기지 말라고 하시던데 그 영상을 내가 안 담았거든요. 이건 보통 송이 딴 자리를 절대 노출시키면 안 됩니다. 표시도 없게끔 해야 되거든요. <laughs> 그래야지 다른 분들한테 들키지 않습니다. 자, 그리고 자, 처음으로 근처에서 이 송이를 또 4개를 보게 되네요. 총 4개인데 이 친구는 민달팽이가 또 시식을 많이 했네요. 아, 이쁘죠? 이쁩니다. 이 친구는 어쩔 수 없습니다. 이거 민달팽이 먹었기 때문에 빼가지고 라면용. 자, 감상해 보시죠. 아, 첫 스타트가 좋은 것 같습니다. 또 다음 영상으로 이어갈게요. 주변 정리하고 다음 영상으로 이어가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하나 더 발견한 것 같긴 한데 일단 저게 송인지 아닌지 긴가민가 합니다. 아직까지 잡버섯이 좀 있어 가지고 볼록하다고 해서 다 송이는 아니라서 일단 확인 한번 해볼게요.
아이고, 감사합니다. 아주 이쁜 가을의 향을 품은 송이 같습니다. 아주 기분 좋습니다. 저는 요런 형태의 송이를 딱 좋아합니다. 제가 감탄사가 좀 나오네요. 너무 이쁩니다. 잠시만요. 자, 이 친구 키는 크지 않는데 그래도 빵빵합니다. 꼭 가을송이 같죠? 어떻게 보면 또 표고버섯 비슷한 느낌. 아무튼 기분 좋습니다. 다음 영상으로 이어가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